네, 이어서 또 안전하게 수익을 가져가 볼 수 있는 또 네, 종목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슬기로운 투자 생활의 고건호 전문가 자리해 주셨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전문가님. 아, 오늘도 또 다양한 요즘 트렌드에 맞게 또 섹터별로 관심을 가져볼 만한 섹터가 바로 알루미늄이잖아요.
예, 그렇습니다.
이와 관련한 또 종목을 가져오셨다고요?
예, 그렇습니다. 이번에는 그 알루미늄 자체가 그 회사명이 거의 바뀌어 있다고 볼 수 있는 그 대호에이엘이라는 회사에 대해서 한번 다뤄볼까 합니다.
네.
예.
아, 대호에이엘. 아, 저 처음에 대호에이엘 되게 낯설다라는 생각을 좀 했었습니다.
예.
근데 에이엘이 그렇죠.
알루미늄의 그 원소기호죠. <laughs> 예.
그렇죠. 그렇네요. 대호에이엘. 네, 어떤 기업인지 차근차근 하나씩 또 설명을 들어보도록 하죠. 대호에이엘 어떤 기업인가요?
예, 혹시 이천이 년도에 그 남성 알루미늄에서 그 판재 사업부에서 인적 분할로 설립된 그 대호에이엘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예, 기업 회사를 볼 수 있겠고, 그 알루미늄 소재를 만드는 회사로서 알루미늄 코일이라든지 그 알루미늄 환절판, 그리고 그 주 영업 목적 설립이 되었는데요.
네.
그 주 생산 제품이 코일하고 판재, 알루미늄 판하고 그리고 그 환절판인데 여기서 나와 있지 않지만 계속적으로 이제 사업 내용을 지금 좀 추가하고 있는 회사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요즘 그 알루미늄이 관심을 끄는 제일 큰 이유는 이차 전지 때문 아닙니까?
예, 그렇습니다.
그럼 대호에이엘에서 만드는 이 알루미늄은 이차 전지의 어느 부분에 들어가는 겁니까?
이 차 전지의 저 내용을 한번 봤는데요. 이 차 전지 셀 부분에 들어간다고 하고 있고 방열판이라든지 그런 쪽도 들어간다고 합니다.
셀에 들어간다고요?
예, 그래서 셀 케이스 있잖아요.
그 셀이란 아, 케이스요? 음.
케이스라고 합니다. 예,
그러니까 지금 알루미늄이 최근에 그 기사가 됐던 거는 알루미늄 박 아니었습니까? 그러니까 양극재에 들어가는 알루미늄 박을 가지고 다들 관심을 가졌던 건데 지금 대호가 만드는 이차 전지와 관련된 알루미늄 제품은 이차 전지 케이스를 만든다는 얘기죠.
네.
그렇습니다.
그러면 그거는 기술력이 좀 떨어지는 거 아닌가요? 어떤가요?
일단 이때 알루미늄이라는 게 사실상 그 압출, 아, 압연을 해가지고 균일하게 유지하는 기술이 상당히 좀 이게 어려운 기술입니다.
네.
어, 어떻게 보면 이 장치 산업이기도 하고 그렇기 때문에 진입장벽이 좀 높은 산업 중에 하나인데 이걸 지속적으로 할 수 있는 회사가 세계적으로 여섯 개 회사 정도라고 진행됐지만
아니, 그 여섯 개 회사만 할 수 있다는 거는 그 알루미늄 박을 만드는 회사들이 이 여섯 개 회사고,
회사고, 그리고 판을 만드는 것도 어느 정도 기술력, 그 노하우, 금속에 대한 노하우가 있어야 하기 때문에 대호에이엘의 업력이라는 여러 생각을 해봐도 충분히 그런 기술력이 중요하다고 볼 수 있고요. 물론 그 배터리의 내구성, 이제 안전성 유지하기 위해서는 그 내구성이라든지 내식성이라든지 그게 중요하기 때문에 앞으로도 저는 그 중에서 하나가 다른 회사도 물론 있지만 대호에이엘을 좀 주목해야 하는 이유 중 하나가 알루미늄에 대해서 소품종 다량 생산하고 있습니다. 아, 다, 아, 소, 아, 대품, 다품종 소량, 소량 생산하고 있습니다. 어, 다양한 뭐 사, 사업 포트폴리오 가지고 있, 있다는 점에 대해서 어느 정도 리스크 분산할 수 있다라고 이렇게 판단을 했기 때문에 제가 오늘 가져왔습니다.
네.
그거는. 예.
네. 아무래도 이 일, 그 현대 로템의 일 차 벤더로 알려져 있더라고요.
예, 그렇습니다.
그렇죠.
네.
음.
그렇다면은 현대 로템의 주가와 좀 연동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보는데 전문가님 의견 어떠신가요?
저도 주가랑 연동된다고 물론 그렇게 생각할 수 있겠, 있습니다만 그것이 반드시 꼭 그렇다고 볼 수는 없습니다. 실제로 이제 현대로템이 최근에는 수주를 잘 받다가 다시 좀 다른 경쟁사들 내-, 나타나면서 좀 저하된 점도 이-, 없지 않아 있고, 그리고 최근에는 이제 이 대호 에이엘이 좀 뜬 이유 중에 하나가 그 지티엑스 이슈도 한번 있어가지고 한 번 더 올렸습니다.
네. 네.
예, 앞으로 계속 이제 이 현대로템에서 수주를 받을 수 있을까, 그게 관건이고요. 어, 무엇보다도 제가 이건 나중 그건 나중에 한번 설명할 예정이 하는데, 그 서울 지하철 오팔호선이 이번에 노후 전동차 교체 사업을 이번에 실행한다고 이제 나왔습니다. 이게 좀 이제 이기 지하철이 눈에 나온 지가 이십 년 이상 넘다 보니까 새로이 이제 전동차를 발주를 해왔는데,
그 전동차를 주로 로템에서, 현대 로템에서 만듭니까?
지금까지 거의 현대 로템이 제일 컸고요.
네네.
다윈시스라든지 또 무슨 어디 사, 저, 저 도시바랑 친한 뭐 산, 산, 우진산전이라든지 예, 이런 식이 있어 있는데, 아무래도 그 현대 로템이 더 규모의 경제가 좀 크고 그 메인으로 알고 있습니다.
네. 그러면 지금 대호에이엘이 로템에는 일 차 밴드로 돼 있죠.
예, 그렇습니다.
다른 업체들하고는 어떤가요?
다른 업체들은 일 차 벤더를 굳이 내세우지 않는 걸 별로 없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네네.
예,
그러니까 결국 현대로템이 수주를 하면 이 알루미늄이 들어가는 부분은 대호에서 어, 납품할 가능성이 크다, 이런 얘기죠.
그렇습니다. 예.
네. 지금 보면은 현대로템 제작 열차가 필리핀 수도 전철을 달린다라는 얘기가 있고, 또 현대로템과 에스티엑스 엔진이 방산용 엔지 어, 창정비 계약에 또 상승 흐름을 가져갔다는 게 구월 이일자 뉴스에 좀 있습니다. 그렇다면은 이제 차후에 지금 당장은 아니더라도 그 수주 소식과 함께 또 이제 주가에 나중에 추후에 반영이 될 수도 있다라는 예상을 좀 해볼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아직까지는 이게 뭐 주가의 흐름에 영향을 주고 있지는 않은 것 같아요. 네.
물론 주식이 이제 유일하게 제가 말씀드리자면 어제도 주식을 확인했는데 알루미늄 관련주에서 유일하게 대호 에이엘만 좀 약간 하락세였습니다. 어떻게 보면 지금 현재 좀 저평가가 되어 있다고 볼 수 있고, 올라왔다고 올라온 대로 올라왔다는 그런 평가도 있지만, 저는 앞으로 알루미늄 수요라든지 그리고 수주가 될 경우 그걸 좀 그걸 본다고 하면 앞으로도 추가적으로 반등이 여전히 있다고 생각됩니다.
이런 면은 없을까요? 그러니까 이 원자재를 수입해서 가공하는 회사 아닙니까? 그죠? 어, 그런 입장에서 볼 적에 환율이 굉장히 중요하게 작용을 할 거거든요.
그렇습니다.
근데 지금 현재 우리나라 원화가 좀 천이백 원 넘어갈까 말까 그러다 다시 또 환율이 떨어지는, 그러니까 원화 강세 쪽으로 움직이고 있는데, 원화가 강세를 보인다면 별 문제 없겠죠. 그죠? 이익을 볼 수 있겠지만 지금 미국이 금리를 올린다든가 긴축 정책으로 가게 되면 아무래도 달러 강세, 원화 약세가 될 텐데, 그러면은 이 원자재를 수입하는 기업 입장에서는 부담이 많아지는 거 아닙니까?
네. 물론 그 이제 원자재 그 뭐 환율의 여지도 무시할 수 없지만 무엇보다도 지금 이제 원료를 가져올 수 있느냐가 지금 관건입니다.
네.
그게 더 크면 일단 가져와야 하기 때문에 원, 돈이 어차피 환율 올리면 그거야 뭐 그 가격에 반영을 하면 되지만 가져올 수 있느냐 원자재를, ingot이라고 하죠. 그 원자재를 그 재련한 것을.
그러니까 이 저 알루미늄 괴를 말하는 거죠.
맞습니다.
ingot이라는 게.
예.
예.
그걸 이제 가져올 수 있는 ingot을 국내에서 생산을 안 하고 있습니다. 주로 이제 중국 그 선지라든지 생각하면 중국에서 제일 많이 생산하는데요. 중국에서 가져오기에는 올 수도 있겠지만 지금 이제 그 물류적인 문제가 있기, 물류 비용이 증가하기 때문에 오른 것도 있고, 그리고 중국이 현재 그 탈탄소와 그런 거 지금 석탄 발전을 규제하고 있기 때문에 생산하는 데 있어서도 좀 다소 좀, 좀 따라가지 못하는 상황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 계속 이제 알루미늄은 지속적으로 인상을 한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예.
네. 지금 대호에이엘에 대해서 살펴보고 있습니다. 사업 분야와 함께 또 최근 이슈들 또 다른 게 있을까요? 짚어볼 만한 이슈들이.
그, 예. 이슈라기보다는 지금 대호 A, 대우, 이 A, 대호에이엘 회사가 제가 지금 봤는데 그 계속 사업 분야를 계속 정관을 개정하면서 추가를 하고 있습니다. <laughs> 뭐 최근에는 바이오 쪽에도 하고 있고 단백질이라든 바이오도 하고 있고 여러 가지 추가를 하고 있는데, 그래서 그런지 이제 알루미늄을 중심으로 철도 차량은 뭐 관련이 있지만 뭐 환기 시스템이라든지 뭐 최근에는 뭐 마스크 뭐 계속 이제 계속, 아, 계속 사업 분야
네.
그러니까 돈 되는 건 다 하는 회사네요.
늘려고 있다. 돈 되는 거 다 하려고 이제 하는 기세, 기미가 보입니다. 여기서 뚜렷한 이익은 없어요.
그, 그, 그거를 좋게 볼 수 있을까요?
<laughs> 예.
전 아니, 이 대호 에이엘을 보면서 느낀 것 중에 하나가 뭔가 하면 차트를 한번 보시면은 이게 거래가 참 들쭉날쭉해요. 그러니까 거래가 많을 때는 굉장히 튀어 올랐다가 또 확 줄어들고 이러는데 이게 전형적으로 세력들이 손대는 주식 아닌가. 그리고 또 이상한 이런 마스크까지 갖다 붙이는 거 봐서는 이런 세력들하고 뭔가 좀, 음? 교감이 있는 거 아닌가. 그리고 이천십구 년도인가 이제 기사를 봤더니 또 이 회사의 주식 거래 자체가 상당히 좀 미심쩍은 부분들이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구주를 갖다 싸게 팔고 신주를 비싸게 에, 증자를 하고 하는 그런 과정들이 있던데 이 과연 그러니까 사실 이 일반 투자가들이 상장 기업에 투자를 할 때 제일 중요한 거는 신뢰성 아닙니까?
그렇습니다.
그런 신뢰성에서 조금 부족한 회사 아닌가 싶은데 어떻습니까?
물론 그 점에 있어서는 충분히 이제 우려할 수 만한 상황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그래도 뭐 저 뭐 사업이라는 것은 뭐 그 비중이 크지 않다고 하면 그만큼 정리할 수 있는 여지도 있고, 주력 사업에 대해서는 한번 집중을 했으면 좋겠다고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 점에 있어서는.
네, 지금 그 말씀을 듣고 보니까 지금 재무 분석을 봤을 때 활동성은 좋은데 성장성이라든지 그리고 일단 안정성이 굉장히 떨어지는 기업이네요.
떨어지죠.
네, 근데 원래 고건호 전문가님 가져오신 종목들 대부분 안정성이 굉장히 높은 종목들이잖아요.
예.
근데 이상하게 대호에이엘은 조금 많이 떨어지는 그런 저기를 보이고 있고, 예. 근데 최근 들어서 이제 일단 모멘텀은 조금 그래도 다른 점수에 비해서 굉장히 좀 높고 일단 재무 개선 점수가 좀 높, 최근 들어서 좀 많이 높아지긴 장기적으로는 높아진 것 같기는 해요.
예.
네, 그게 아무래도 알루미늄 가격 때문에 그럴까요?
알루미늄 가격 때문에 그렇다고 볼 수 있습니다. 뭐 이차 전지라든지 뭐 이브이에 쓰이는 거라든지 차량 부품 철도 계속 이제 이슈가 있기 때문에 그 점에 있어서는 이제 메인 산업에 대해서는 확실히 수익을 낼 수 있다고 볼 수 있는데, 뭐 가지치기를 뭐 나쁘게 말해서 가지치기 한다고 하죠.
네.
이거는 좀 비중이 그렇게까지 크지 않기 때문에 좀 어느 정도 정리된 선을 가지 않을까 싶습니다. 일단은. 예.
근데 아니 정말 차트를 보니까 이 전형적으로 이 손을 타는 주식 같아가지고 이 그러니까 오를 때 여지없이 거래량이 늘어나서 올라가고 그리고 빠졌다가 거래량이 거의 없다가 하는 이런 식으로 움직이고 있는데 지금도 만약에 뭐 단기 차익을 노리겠다 그러면은 현재 지금 시점이 보면은 거래가 어제 그제 갑자기 늘어났거든요.
네. 네, 개인들이 물량을 다 받았죠.
예. 네.
그렇죠.
그래서 이걸 갖다가 어떻게 판단을 해야 될지 따라 들어가서 한번 먹고 <laughs> 나오는 게 너무 위험한 거 아닌가.
물론 위험할 수도 있지만 이제 그건 어제 모험의 생각 그만큼 어떻게 보면 주목을 받고 인기 있다는 걸로 저는 판단, 판단할 수 있겠습니다. 꼭 그 대호 A, 대호 A를 꼭 아니더라도 그 비슷한 업종에 있는 회사도 같이 한번 봐주셔서 그게 걱정이 되시면 다른 업종도 같이 보시는 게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하고 있고요.
그러니까 알루미늄이 말하자면 지금 현재 관심의 대상이 되는 건 분명하죠.
예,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어쨌든 간에 중국이 생산량을 줄이면서 세계적인 공급이 부족하고 그리고 또 이차 전지에 뭐 여러 가지로 들어가고 하는 이런 측면들이 있기 때문에 관심을 받는 건 좋은데 그게 고난도의 기술을 요구하는 이 알루미늄 박에 관련된 게 아니고 이, 이 회사는 알루미늄 판재 아닙니까? 그죠?
현재입니다.
판재라면 제 생각에는 이 기술력이라는 게 박만큼 확실하게 구분되는 기술인지 이런 부분에 대해서도 좀 한번 공부를 해봐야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이 회사에 언뜻 투자하기에는 거래하는 이 패턴 자체가 너무 거래량이 들쑥날쑥하면서 어, 누군가 이 세력이 있는 거 아닌가 싶은 그런 생각도 들고요.
물론 그렇게 끊임없이 생각하면 뭐 세력도 있을 수 있고 그 점에 충분히 우려는 하지만 저는 그냥 딱 그냥 세력이 있으면 거-, 너무 그런 데 신경을 쓰다 보면 좀 가-, 기업의 가치는 가려지지 않을까 싶어요.
제- 저는 세력이라고 하기에는
그거는요.
음흠.
그 상장 주식 수도 그렇고 그 시총이 너무 좀 크지 않을, 아니요, 오히려 큰 것 같아요.
작죠? 음, 음.
예, 세력이 있으려면 천억 이하이면 오히려 세력이 움직이기가 좋은데,
음. 근데 또 의외로 대주주 지분율이 한 오십 퍼센트 되잖아요.
아, 그렇죠.
네.
네요. 그렇다면 또 얘기가 달라지죠.
하겠네요.
네, 모든 투자 판단은 개인에게 있기 때문에 <laughs> 네, 현마, 현명하게 판단하시기를 바랍니다.
네, <laughs> 맞습니다. 네.
우리 저, 네.
일단은 알루미늄 관련해서 또 관심을 가져보시는 거는 좋겠지만은 어, 일단 항상 주가, 주식에서 접근을 하실 때에는 이제 현명하게 또 투자 판단을 또 내리셔야 되기 때문에 네, 한번 또 다시 한번 고민을 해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우리 고건호 전문가는 주가 전망을 어떻게 보세요?
주가 전망 말씀, 저는 현재 한 사천 원 정도 초반대를 유지하고 있다는데, 어떻게 보면 저는 이게 지금이 좀 올라와 있다고 좀 저렴하게 매수할 수 있는 타이밍이 아닐까 싶습니다.
그렇죠. 아, 지금이 낮은 가격이다.
지금이 그래도 낮은 가격에 볼 수 있다고 볼 수 있는 이유 중에 하나가,
음.
목표 주가 어느 정도 보세요?
저는 한 오천 원대 중반 정도까지 보고 있습니다. 크게 본다고 하면 좀 살짝, 예, 좀 구조 본다고 하면
한 지금부터 한 천오백 원 정도?
더 올라간다 볼 수 있는 게, 골드만 그 이거는 이제 말한 대로 이제 뭐 공급과 수요 불균형이 나오는 시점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음.
그 골드만삭스에서는 향후 오 년간 알루미늄 가격이 오른다는 예측을 하고 있고요.
네.
이천이십오 년까지는 톤당 한 삼천만, 삼천오백만 원, 오백 달러 정도까지 간다는 예측이 상황입니다. 그, 그 전기차 같은 경우는 십 년간 매년 이십 퍼센트 정도 상승한다. 수요는 이렇게 예상하기 때문에 지금 이제 그, 그 수요, 즉 공급이 어느 정도 제한이 되고 있는 이상 수요는 계속 늘어날 것이 분명하기 때문에 이에 따른 그 알루미늄 관련 주가가 계속 이제 올라갈 것이다. 지금도 한번 저렴하게 가져갈 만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저는
알루미늄 가격이 올라가면 알루미늄을 가지고 가공하는 업체가 이익을 보는 거는 재고 자산의 가치가 올라가고, 그리고 또 뭐가 있죠?
제한적인 그렇습니다. 가치가 올라간 것도 있고, 일단 그 가, 일단은 알루미늄 가격 가치가 올라간다고 하면 그래도 그걸 전가시킬 수 있다. 영업이익이라 매출이라든지 그런 것도 영향이 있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증가시키는데도 한계가 있지 않을까요? 어떤가요?
물론 한계가 있지만 결국에는 이제 그 알루미늄 이 대호에이엘 같은 비투비 같은 시점 아닙니까?
네.
아무리 오른다 한들 결국에는 그 현대 로템이나 아니면은 저희 그 뭐 그 배터리 생산 업체라든지 그런 쪽에 거래를 한다고 하면 결국에는 적절한 가격선으로 확보 뭐 오르지 않을까라는 이제 제 측면이 있고요.
네. 음, 음,
예.
네,
음.
지금
지금 주가 차트랑 거래량을 이렇게 전반적으로 이제 말씀하신 것처럼 보니까 지금 만약에 대호에이엘에 관심을 가지시는 분들이 있으시다면 지금 어제 그저께 말씀, 김기호 앵커님 말씀하신 것처럼 그저께 이제 수급이 많이 들어왔을 때 보면은 외국인의 물량을 개인이 받아냈습니다. 지금 차트도 함께 보실 경우에 어, 예전 고점에 봤을 때 사만, 사천구백 원, 오천 원을 뚫지 못하고 내려왔고 사천팔백 원 물량에서 물리신 분들이 굉장히 많으신 것 같아요. 그래서 결국에는 외국인과 개인의 싸움이 아니라 개인과 개인의 싸움이 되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만약에 지금이 저점이라고 판단하시는 거는 나쁘지 않은 생각인 것 같은데 삼천 원대에서 들어가신 분이 있으시다면 뭐 중간에 파시, 가지고 계시는 건 나쁘지 않겠지만은 지금 들어가신다고 하면은 제가 봤을 때는 사천육백 원 지금 따라 들어가셨, 그저께 따라 들어가셨다가 물리신 분들이 분명히 많으실 것 같아요. 그래서 오천 원 중반대까지는 가기 힘드실 것 같고 사천 원, 사천사백 원, 사천육백 원대에서 털, 털면 잘 털 것 같고 네, 그때 아마 단타로 다 내려오셔야 될 것 같습니다. 거기에 물량이 굉장히 많이 물려 계셔가지고 거기를 선을 넘기가 좀 어렵지 않을까. 그래서 네.
그러니까 이 대호 에이엘이 조일알미늄 뭐 이런 회사들하고 비슷한 거죠?
그렇습니다. 예, 그 조일알미늄이라든지 대장주
네, 지금 대장주로, 알루미늄
예, 예.
나와 있습니다.
그렇죠.
대장주 중에 하나로 지금
예, 예.
사마나 디아이 동일이라든지 네.
취업, 네, 되어 있죠, 취급이.
디아이 동일이나 그러니까 삼화는 말하자면 알루미늄 박을 만드는 회사고, 지금 조일이나 지금 갖고 오신 대호에이엘 같은 경우는 이 알루미늄 ingot을 가지고 판재를 만들고 중간 제품을 만들어서 그런 회사에 납품하는 거 아닙니까?
박이죠, 박이죠. 예, 조일과 비슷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제품은 그렇습니다.
네, 끝으로 투자 포인트 정리하고 마무리해보도록 하죠.
예, 그 일단 알루미늄 관련주는 그 원자재 가격 비율이 높고 그리고 가격 변동이 매우 심하고 경기 변동에 민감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특히 이제 판재 같은 경우는 전기, 전자, 기계, 자동차, 항공기, 조선 등 예, 그리고 포장되는 각종 산업의 기초소재 광범위하게 사용되기 때문에 그 수요 산업의 경기 동향에 따라 매출에 영향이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고요.
네.
여기서 주목해야 할 부분은 전기차 부분 그리고 신재생 에너지 관련해서 알루미늄 수요가 지속적으로 증가를 할 것이다. 근데 그, 그 안- 전기차 같은 경우는 주행거리 연장을 위해서 계속 가벼운 소재를 쓰려고 하는데 이에 대한 소재가 가장 좋은 소재가 알루미늄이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예, 그 대, 그리고 그 앞으로 이제 고부가가치 알루미늄 수, 그 수요는 전망이 밝다라고 볼 수 있겠고요. 그리고 추가로 이제 말씀드리자면 그 고유가가 지속될 경우라든지 그리고 탈탄소 정책 정책의 일환으로 지금 그 뭐 동남아라든지 중국이라든지 뭐 한국도 마찬가지로 철도를 이제 다시 대-, 바라, 바라보고 있습니다. 뭐 그, 그, 그 서양 그 미국도 마찬가지고요. 그 철, 이 철도 우선 수요 추세가 당분간 지속된다라는 이런 이제 수도 있기 때문에 따라서 신규 차량의 수요도 늘어날 것이다라는 만큼 장기간, 장단기간의 알루미늄 수요는 확실시되고 있다고 판단되어집니다.
네.
예.
음, 네, 말씀 잘 들었습니다. 오늘 도움 말씀 주신 분 고건호 전문가였습니다. 말씀 잘 들었습니다.
자.